예, 예.
네, 궁금하신 점과 또 부동산 주소 말씀해 주세요.
예, 다름이 아니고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금왕리 5-1번지 하고 전북 김제시 옥산동 96번지 앞으로 전망과 그 시설을 알아보고 싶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시세는 저희가 뭐 방송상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예.
이건 개인적인 소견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두 가지에 대해서 한 가지, 한 곳 더 있다고 들었는데 그 부동산 다른 거는 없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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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른 것도 있는데 우선 두 개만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두 가지 모두 전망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예. 예.
전문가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김제 거하고 그다음에 양평 거 두 개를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거를 사신 지가 얼마나 됐을까요, 혹시요?
그거 양평군 것은 오래됐어요.
오래되셨어요?
예, 예, 예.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요, 뭐 주변에 이제 교통 호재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의 어떤 타운하우스나 어떤 전원주택단지로 서울 대체주거단지로 좀 거리는 좀 있지만 세컨하우스 개념, 타운하우스 뭐 이런 개념으로는 굉장히 위치가 좋지 않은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예.
실제로도 실제 여기에 가서 살게 되면 뭐 녹지나 그 다음에 주변에 골프장이나 어떤 공원이나 이런 요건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가시고 계셨던 기간, 지금까지 뭐 오래 갖고 가셨다는데 이 기간들을 다 무시하고 앞으로 3년에서 5년 정도 갖고 가시면 이 땅의 미래 가치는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예, 예.
갖고 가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여기를 제가 주소지를 잠깐 보니까 주변에 시설이 있는데 그 시설 뒤에 지금 임야같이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땅 자체가. 그런데 여기에다가 추가적인 자금을 넣는 것보다는 그냥 관리 차원에서 지금 나무들이 막 나 있다 보니까 좀 관리가 좀 무성하게 좀 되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잡초 제거나 어떤 관목 제거 정도 이렇게 해서 땅에 어떤 위치나 모양이 좀 나올 수 있는 정도만 유지해주고 3년에서 5년 정도 가게 되면 여기 땅은 강남의 아파트 못지않은 어떤 시세
예.
야,
차익을 가꿀 수 있는 지리적인 위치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갖고 가시는 거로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쪽 밑에 김제 쪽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김제 시장을 보실 때는 원래 여기가 이제 13만의 인구가 있던 지역이었는데 여기는 인구가 좀 굉장히 많이 빠져나가는 형태를 띠고 있는 지역 중에 한 곳입니다.
예.
여기를 지적경계면을 좀 눌러서 보시면요.
예,
요렇게 우리가 이제 보통 일자리 구조로 잡으면 이렇게 핑크빛이 나는 데가 이제 상업지, 돈을 쓰는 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나타난 데가 이제 주거지, 먹고 자고 생활하는 근거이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쓰는 핑크빛, 그 다음에 먹고 자고 생활하는 이런 주거지 형태는 잘 갖춰져 있는데, 이 김제시 자체로 봤을 때는 이 파란색의 일자리가 별로 없는 이런 구조.
예.
김제시 같은 경우 지금으로부터 약 20여 년 전만 하더라도 큰 시장, 작은 시장 개념의 시장도 굉장히 컸고요. 활성도 됐고 인구도 10만이 넘는 굉장히 많은 인구가 이렇게 지역에 있는 이런 구조에 어떤 중소도시 개념이었는데 일자리가 없다 보니까 지금 김제시에서 태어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김제시에서 학업 활동을 하고 경제적 활동으로 들어오는 시점에 전부 다 김제시를 지금 떠나고 있는 이런 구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김제시 전반적으로 주거지, 상업지, 뭐 공업지는 없지만 그 주변에 녹지나 계획관리 지역의 부동산 시장도 좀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형태는 맞습니다. 거기다가 지금까지 김제시 자체로는 공급량이 굉장히 적은 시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있는 제가 언뜻 보기에도 주거지 1종 정도 되는 이런 위치고요. 도시 외곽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안쪽에 구도심권을 개발하기보다는 오히려 바깥쪽에 어떤 아파트 단지나 주거단지나 어떤 상업시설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물론 이제 김제시 전반적으로는 인구가 감소되고 있고 일자리가 없고 추가적으로 도시 확산성은 굉장히 낮은 지역 중에 한 곳이지만, 반면에 이 안쪽에 구도심권을 개발을, 그러니까 도시정비 사업이나 재건축 재개발로 넣기에는 또 굉장히 부담 가는, 쉽게 말해서 수요층이 약하기 때문에 더더욱 재건축 재개발 도시정비 사업을 하기는 좀 힘이 붙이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오히려 인구 감소나 일자리 감소, 일자리 저하에 의해서 김제시가 안 커지지만 재건축 재개발, 그러니까 도시가 굉장히 노후됐기 때문에 안쪽보다는 바깥쪽에 이런 땅의 어떤 개발을 더더욱 강조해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구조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시청자님이 경기도 양평이나 어떤 지방권의 이 토지의 시장을 단기적인 순보다는 한 5년에서 짧게는 한 3, 4년 정도 그 이상을 보게 되면 미래 가치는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두 곳 다 가지고 가시되 어떤 추가적인 투자하지 마시고 땅의 모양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구조로 관리를 하시면 굉장히 미래 가치는 좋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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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아, 자. 땅. 잘 사면 정말, 정말 좋은, 정말 high risk, high return.
네네.
좀 위험을 감수하고 정말 세게 하면 세게 오는 거죠, 땅은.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죠? 근데 또 잘못 사면 제가 말씀드리지만 땅을 치고 후회하는.
맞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문가가 많이 필요한데 요즘 주택 시장이 대혼란을 일으키면서 사실 이 토지 쪽으로 좀 눈이 가고 있습니다.
네네.
그죠? 근데 토지 전문가는 주변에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또 접근해야 됩니까, 대표님?
이렇게 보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농사도 3월 달에 가래를 넣고요.
네.
4월 달에 노타리 치고 모종해서 5월 달에 벼를 이양을 해가지고요.
야, 기가 막힌 표현이죠.
그 다음에 한여름 땡볕을 보낸 다음에 빠르면 10월 초부터 11월 초까지 이제 추수기에 들어가거든요.
네. 네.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1년 농사가 한 7개월에서 8개월 정도 농사를 짓습니다.
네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이 한 7년에서 8년 동안 농사가 좀 지어졌다. 실제로 2012년, 2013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어떤 투자 시장으로 바뀌었고요. 그 시장에 맞춰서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던 시장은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2019년, 2020년도에 이제는 추수 시점에 왔다 라고 볼 수 있는 이런 시점에 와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논의 벼가 무르익었을 때 추수한다는 건 걷어들였다, 벼를 수매했다, 내다 팔았다는 개념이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주택시장도 실제로 추수기라는 얘기는 그동안 6년, 7년, 길면 8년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주택자나 투자라는 개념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추수기, 즉 내놔야 되는 시점에 지금 와여 있다.
네네. 그쵸.
그래서 이제 겨울 한 철에는 논이 좀 비어지는 시장, 그리고 부동산 시장에서도 조금 이 주택 시장만큼은 조금 비워놓는 시장이 와야 되지 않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임대차 3법에 의해서 이 전세 시장이 굉장히 부족하다 보니까 반면에 다주택자들은 이 시장이 좀 내놓는 시장으로 가고 있고요.
네.
반면에 다음 봄까지는 좀 논의 어떤 추수물이 걷어지는 시장이고, 그러죠.
5, 6월까지는. 네.
그 다음에 이 주택시장에서도 한 겨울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사기보다는 더더욱 임대시장으로 더 넘어가는 이런 시장이 연출되는 시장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전월세 시장이 굉장히 부족한 시장이고요.
네네.
오히려 매도해서 나오는 시장에서 어떤 가격 조정을 좀 받는 시장으로 바뀌는 시장이 아닐까 이렇게 좀 진단을 한번 해봅니다.
네네. 네네.